12175에서 지지가 되는지 봐야 돼. 이거 매도 잡은 사람도 12175 강력한 저항 12175에서 지지. 여기가 382 자리야. 여기서 지지가 나올 수도 있다. 아셨죠? 그 자리가 되게 중요해요. 오늘 관전 포인트 거기에요. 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12345 조정 ABC 강력한 저항 12,175 지지를 받고 일단 수렴은 돼야 돼. 조정은 받아야 되는데 이게 조정 ABC로 가고 반등한 이후에 C파가 이 175를 지지받으면 새로운 또 임펄스가 나오면서 1, 2, 3파가 될 수 있다. 근데 이렇게 되면 1.618배로 왔을 때 13,467이 허무맹랑한 일이 아닐 수도 있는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다. 그런 허무맹랑한 일이 진짜 벌어질 수도 있으니까 롱을 갖고 계신 분은 12,000 이하 갖고 계신 분은 여러분한테 조언할 수 있는 자격도 아니고 그런 위치도 아닌데, 진짜 롱을 12,000 이하로 갖고 있는 사람은 12,170 정도 라인을 진짜 지지가 탄탄하다는 게 보이면 그냥 지구 끝까지 3개월 동안 물고 늘어졌으면 큰 수익이 될 수도 있다. 근데 전제 조건은 12,170을 훼손하면 내가 매수 관점은 좀 버려야 되는 게 나온다. 그걸 인지하셔야 돼요. S&P가 두 계약이 효자네, 효자. 아, 효두루네, 효두루. 170에서는 저는 계약수 줄입니다. 175에 저는 줄일 거예요. 175에. 적어놔, 지금 해놔야겠다. 아까 얘기한 거 일단 236, 260은 이제 무너졌잖아, 여러분. 강력한 저항 12175, 12175 여기서 그러면 지금 앨리스님 12175에서 지지가 되는지 봐야 돼. 이거 매도 잡은 사람도 12175 강력한 저항 12175에서 지지. 여기가 382 자리야. 여기서 지지가 나올 수도 있다. 아셨죠? 그 자리가 되게 중요해요. 오늘 관전 포인트 거기에요. 아, 근데 원유는 뭐 하는 거야? 원유는 그림 개기름 갈 길 가. 원유 너는 오늘 그냥 끝장을 나자. 물 만들어보자. 물감 만들어보자. 382 빨리 확인하고 가. 갈 길을 가다오. 일단 저 오일은 지금 제가 왜 안 보냐면 아까 얘기한 것처럼 저는 이거 지금 C파 이거 아까 이거 그리고 있어요. 그냥 제 생각이에요. 원유는 일단 1, 2, 3, 4 이거 뭐 1, 2, 3, 4, 5 찍었다고 했잖아. 98. 아까 6이었지. 98.6 이거 하면 그 원유가 그지 같은 파동이 많이 나와. 이거 왼쪽 어깨라고 치고 오른쪽 어깨를 확인 안 했어. 그리고 아마 982를 훼손하면 여기까지 97달러까지 가지 않을까 그 생각이야. 그러면 여기서 얘가 갑자기 여기서 오른쪽 어깨를 확인한다? 원유는 그런 식의 움직임이 없어. 패턴이 이래. 이 새끼는 패턴이 더러워. 5초 전 위로 쏘네. 일단 원유도 위로 쏘고 S&P부터 조진다. S&P 정리, S&P 정리. 종가는 아직 안 무너졌어요. 전일 종가 자리는 안 무너졌습니다. 나스닥과 원유는 일단 디커플링 움직임으로 가고 있어요. 일단 전일 종가 장대 음봉으로 무너지기 일보 직전. 전일 종가 일단 무너지는 중. 본장 시작해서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아직 확실진 않지만 다시 종가 회복. 원유는 잘 쏘고 전일 종가 자리에서 많이 싸우네. 전일 종가 다시 밑꼬리. 일단은 다시 종가 터치. 종가 일단은 관통해야 돼. 종가 관통해야 됩니다. 전일 종가 관통 중. 원유 매도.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원유 5분 봉상 61선 터치. 매도로 스위칭. 61선 깼어. 매도로 스위칭했습니다. 원유는.